오케이.
가자 가자 가자. 어? 제비.
안녕하세요, 유밍아입니다.
안녕하세요, 블루밍입니다.
안녕하세요, 닌겐입니다.
잠깐만.
안녕하세요. 오프 유튜브 채널 하는 시, 모지입니다.
안녕하세요, 유신.
자, 오늘은 다함께 어, 사 인곡 어, 잠깐만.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
닌겐.
이 남자 두 분 너무 시끄러.
니도 인간 떼끼 개떼끼. 아, 무슨 맘 죽어? 뭔 게임이 이렇게 많아? 해지는 저녁 노래 창밖을 바라보며 한 명 또 한 명 바쁘게 사는데
혼자만 멈춰있는 작은 방 안에 나도 몰래 웅크려 고개를 숙여서
네 주위를 둘러보렴. 언제나 널 기다려주는 워.
나의 곁엔 항상 내가 있고 너의 곁에 내가 있을 테니 내 걱정들은 다 잊고서 나가자.
다 함께
노래 부르고
다 함께 다 함께 모여서 신나게 다 함께
춤을 추며
소리 높여
다 함께
너와 나 모두 하나 되어 따따따라따.
그래도 이게 처음이니까 그래도 좀
여기 맞아, 저희 닌겐이니까 못 살겠다.
인간이니까 잘 하려고 노력을 해야겠죠?
하루를 끝마치고 집으로 가는 길은 한 발 또 한 발 똑같은 길인데
자꾸만 늘어가는 작은 한숨에 오늘도 난 너에게 전화를 걸었어.
눈 감으며 생각나는 너의 미소 웃는 얼굴에 와.
두근대는 나의 심장 소리
빠져들어가는 난 여기 함께 모여 시작되는 이야기를
다 함께
웃고 떠들며
다 함께 다 함께 모여서 신나게
얘기하고
다 함께 다 함께
마주보며
너와 나 우리 함께 모여
따따따라따 걸어가고 싶어.
다 함께
너의 지겨운 현실에 지쳐 지쳐
너에게 한마디
한마디 건네려 해. 지금이라도 무거운 짐을 내려놓도록 해. 춤추고 노래할 시간조차 너의 등 뒤를 쫓아 갈지도 몰라. 도망칠 필요 없어. 행복을 위한 길을 골라.
보지 않아도
만날 수 없어도
늘 너의 곁에 있기에
기다려줘.
너와 함께 만날
그 순간을 간직하며
그 마음을
다 함께
노래 부르고
다 함께 다 함께 모여서 신나게
춤을 추며
다 함께 다 함께 너와 나 모두 하나 되어 따따따라따
소리 높여 다 함께 웃고 떠들고
다 함께
얘기하고
다 함께
모여서 신나게
다 함께 다 함께
마주보며
너와 나 모두 함께 모여 따따따따 따따따
따따따.